안녕하세요. 한국금융인재개발원 금융교육 강사 조은별입니다. 오늘은 금융교육 A to Z 초급반 내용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금융교육이라기보다 금융생활을 위한 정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산 형성을 위한 저축과 현명한 지출을 위한 카드의 종류 등 금융상품의 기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금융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디신가요? 네, 금융기관 하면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곳이 은행이죠. 그래서 오늘은 은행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본 금융 상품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은행 거래에 필요한 기본적인 금융 상품에 대해 알아보고 자산을 현명하게 저축 및 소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산 형성을 위한 기본 금융상품인 저축, 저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은행에는 크게 세 가지의 저축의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보통예금, 우리가 입출금 통장이라고 이야기하는 보통예금이 있고요. 만기 시 정해진 이자를 받는 적금, 목돈을 한 번에 예치하여 받는 예금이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상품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입출금 통장은 우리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돈을 맡기고 찾을 수 있는 저축이죠. 그래서 돈을 넣고 빼고 하는 게 자유롭고 대신 은행에 돈이 머물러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금리 또한 낮은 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매월 얼마씩 모아서 나중에 큰 돈을 만들고 싶어요 한다면 가입할 수 있는 건 적금이겠죠. 정해진 기간 동안 저금을 해서 약속한 기간이 다 차면 이자를 받는 저축입니다. 예금은 이렇게 적금을 모아서 큰 돈이 됐다면 이 큰 돈에 대한 이자를 불리기 위해 가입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적금과 예금의 경우에는 만기라고 정해진 기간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기간을 만족해야만 이자를 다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금과 예금 같은 경우 기간을 다 안 채우거나 기간을 못 채우거나 하는 경우에 더 돈을 빨리 찾게 되면 약속한 이자보다 훨씬 적은 돈의 이자를 받거나 전혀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돈 쓸 계획을 미리 세운 후에 저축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적금과 예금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적금은 매월 돈을 쌓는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매월 돈을 어떻게 쌓는지에 따라 종류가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금 같은 경우는 매월 같은 날짜에 같은 금액을 저금을 해야 하는 게 정기적금이고요. 자유적금은 넣는 날짜도 넣는 금액도 자유롭게 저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금은 내가 어떤 식의 형태로 돈을 모을 거냐에 따라 구분해서 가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가 매월 월급에서 일정 부분을 뭐 항상 꼬박꼬박 모으고 싶어요 한다면 같은 금액을 넣는 정기적금이 더 유리하겠고요. 내가 생활비를 먼저 쓰고 남는 돈에 대해서 돈이 좀 많을 때는 많이 넣고 돈이 좀 모자랄 때는 적게 넣는 걸 하고 싶어요 한다면 자유적금이 더 적합하겠죠. 보통은 정기적금 금리가 자유적금 금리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꼬박꼬박 일정 금액을 입금할 수 있다면 정기적금으로 가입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적금을 통해서 돈을 조금씩 모았던 게 큰 돈이 된다면 이럴 때는 큰 돈에 대한 이자를 또 많이 받을수록 좋겠죠. 그러면 그럴 때는 한 번에 목돈을 넣어서 예치할 수 있는 정기예금을 가입하면 됩니다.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목돈을 한꺼번에 묶어둘 때 쓰는 저축상품이고요. 상품에 따라 분할 해지라는 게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천만 원을 입금하였는데 이 중에 오백만 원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오백만 원짜리 두 개로 나누어서 필요한 오백만 원은 해지를 하고 대신 이거는 적은 이자를 받겠죠? 이자가 없거나 매우 적을 거고요. 나머지 오백만 원은 정해진 만기까지 채우는 방법의 상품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각자의 소비 상황에 맞추어서 상품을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기간에 따라 이율이 또 다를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일 년 기준으로 상품을 가입하기 때문에 일 년짜리 적금이나 예금이 일반적이고요. 일 년보다 적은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짜리 예금을 할 경우에는 이자가 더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